환자 상태는요?
네, 덧셈, 뺄셈에 곱셈과 나눗셈까지 섞여 있는 식을 보고 나서부터 갑자기 지끈지끈거리는 두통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선생님, 살려주세요. 사칙 연산이 섞여 있는 계산식을 보면 머리가 지끈지끈거리면서 수학을 포기하고 싶어진다고요.
그렇군요. 김 간호사님, 차트 준비해 주세요. 우리는 지난 시간에 덧셈과 뺄셈이 섞여 있는 식, 그리고 곱셈과 나눗셈이 섞여 있는 식을 어떻게 계산해야 하는지 공부했어요. 자, 그렇다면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이 섞여 있는 식은 어떤 순서대로 풀어줘야 하는 걸까요? 예를 들어 이렇게 생긴 식들 말이에요. 덧셈, 곱셈, 뺄셈, 그리고 뭐 나눗셈, 이렇게 네 가지가 모두 섞여 있는 식도 있고요. 지금부터 문제를 통해서 선생님과 함께 알아보도록 해요. 육십이 빼기 삼 곱하기 오 더하기 팔. 이 문제에서는 어느 부분부터 문제를 풀어줘야 하는 걸까요? 바로 곱셈이 있는 이 부분을 가장 먼저 풀어줘야 돼요. 두 번째로는요. 덧셈과 뺄셈 중에서는 더 앞에 있는 것부터 차례대로 이므로 뺄셈을 두 번째로 해결해 준 다음에 마지막으로 덧셈 부분을 세 번째로 해결해 주면 되는 것이죠. 식을 정리해 봅시다. 삼 곱하기 오의 값이 얼마인가요? 십오이므로 식을 정리해주면 육십이 빼기 십오 더하기 팔이라고 써줄 수가 있겠네요. 자, 두 번째로 이제 뺄셈을 계산해줘야겠죠. 육십이와 십오 두 수의 차를 구하면 그 값이 사십칠이므로 식을 사십칠 더하기 팔이라고 쓸 수 있어요. 이제 마지막 삼 단계 남았죠? 사십칠 그리고 팔 두 수의 합을 구하면 얼마인가요? 오십오이므로 이 문제의 답이 오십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요. 덧셈, 뺄셈, 그리고 곱셈이 섞여 있는 식을 풀 때에는 무엇부터? 바로 곱셈을 먼저 계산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 친구들이 이런 질문을 할 수가 있죠. 덧셈, 뺄셈, 곱셈에 만약 괄호까지 섞여 있다면 그럴 땐 어떻게 해야 하나요? 그럴 땐 당연히 괄호 안을 먼저 계산해야 해요. 그 다음에 곱셈을 계산해주면 되는 것이죠. 다음 문제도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 이십 빼기 십팔 나누기 이 더하기 오라는 문제가 있어요. 곱셈 대신에 나눗셈이 들어간 문제네요. 가장 먼저 첫 번째 해결해야 할 부분 어디일까요? 바로 나눗셈이 있는 이 부분이 첫 번째 계산 순서가 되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덧셈, 뺄셈 중에 더 앞에 있는 뺄셈, 마지막 세 번째로는 덧셈을 계산해주면 되는 것이죠. 식 정리해 봅시다. 십팔 나누기 이 값이 얼마인가요? 구, 이, 팔이므로 구가 되는 것이죠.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자, 다음 두 번째로는 이제 뺄셈 계산해주면 되죠. 이십과 구 두 수의 차를 구하면 십일이므로 십일 더하기 오라고 식을 정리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삼 단계 십일과 오 두 수의 합을 구해주면 십육이므로 이 문제의 답은 십육이 되는 거예요. 이 문제에서처럼요. 덧셈, 뺄셈, 그리고 나눗셈이 섞여 있는 문제를 계산할 때에는 반드시 나눗셈을 먼저 계산해줘야 하는 거예요. 하지만 이때도 물론 괄호가 같이 있다면 당연히 괄호 안부터 계산한 뒤에 나눗셈을 계산해주면 된다는 것 꼭 기억하세요. 조금 더 길고 복잡한 식도 있어요. 이런 식처럼 말이에요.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이 모두 섞여진 문제죠. 무엇부터 해결해주면 좋을까요? 곱셈과 나눗셈 중에서도 더 앞에 있는 이 곱셈 부분을 첫 번째로 우리가 해결해 줄 거고요. 자, 다음 두 번째로는 뒤에 있는 나눗셈. 덧셈, 뺄셈 중에서는 더 앞에 있는 뺄셈을 세 번째로 계산합시다. 마지막 네 번째로는 덧셈을 계산해주면 되는 거예요. 이제 식만 정리하면 되겠네요. 칠 곱하기 사의 값 얼마인가요? 이십팔이 되겠죠. 식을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이십팔 빼기 십오 더하기 삼십이 나누기 팔. 이제 두 번째 나눗셈 계산할 차례죠. 삼십이 나누기 팔을 계산하면 사이므로 식을 다시 쓰면 이십팔 빼기 십오 더하기 사라고 쓸 수 있어요. 세 번째 계산 순서, 이제 뺄셈을 할 차례네요. 이십팔과 십오 두 수의 차 얼마인가요? 십삼이므로 십삼 더하기 사라고 식을 쓸 수가 있고요. 이제 다 왔어요. 십삼 더하기 사, 두 수의 합을 구하면 십칠이므로 이 문제의 정답은 십칠이 되는 거예요. 즉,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이 섞여 있는 식을 계산할 때에는요. 먼저 곱셈과 나눗셈을 계산해줘야 하는 거예요. 한눈에 보기 쉽게 그 도형이 들어간 식으로 정리해 봅시다. 이러한 식이 있다면 무엇부터 계산해줘야 한다고요? 곱셈, 나눗셈부터, 그 중에서 더 앞에 있는 것부터, 즉 곱셈이 일 번, 나눗셈이 이 번이 되는 것이죠. 덧셈, 뺄셈도 더 앞에 있는 것부터이므로 덧셈이 삼 번, 그리고 뺄셈이 사 번이 되는 거예요. 친구들의 더 쉬운 이해를 돕기 위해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계산 순서를 나타내고 직접 계산해보는 거예요. 이 문제에서 우리가 가장 먼저 첫 번째로 해결해야 될 부분은 어디일까요? 곱셈, 나눗셈 중에서 더 앞에 있는 이 나눗셈 부분이 일 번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뒤에 있는 곱셈 부분이 이 번이 되는 것이고요. 덧셈, 뺄셈 중에서는 더 앞에 있는 뺄셈이 삼 번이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덧셈을 계산해주면 되겠죠.
자, 이제 식을 정리해 볼까요? 이백사십 나누기 육부터 계산하면 되겠군요. 얼마인가요? 사십이에요. 그래서 식을 다시 한번 정리해서 써보면요. 사십, 나머지는 쭉 그대로 쓰면 돼요. 빼기 십사 더하기 십칠 곱하기 사. 두 번째로 이제 곱셈 계산해주면 되겠네요. 십칠 곱하기 사 값이 얼마인가요? 육십팔이에요. 식을 정리해주면 사십 빼기 십사 더하기 육십팔이 되는 것이죠. 자, 이제 세 번째로 뺄셈을 계산해주면 되겠죠. 사십과 십사 두 수의 차 얼마인가요? 이십육이에요. 즉 이십육 더하기 육십팔만 마지막으로 계산해주면 되겠죠. 두 수의 합은요, 바로 받아올림에서 계산하면 구십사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과 문제까지 잘 풀어봤어요. 이제 첫 번째 수포자 친구를 도와줄 수 있겠는데요. 자, 핵심 처방 나갑니다. 다시는 오공일 다시 에이 쓰리 환자 같은 수포자가 발생하지 않도록 덧셈, 뺄셈, 곱셈이 섞여 있는 식에서는 곱셈을 먼저 계산하고 덧셈, 뺄셈, 나눗셈이 섞여 있는 식에서는 나눗셈을 먼저 계산하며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이 섞여 있는 식에서는 곱셈과 나눗셈을 먼저 계산해야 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두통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어요? 우리가 그동안 괄호가 섞여 있는 식은 많이 봐왔는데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에다 무려 괄호까지 섞여 있는 식이라니, 이럴 때는 어떤 순서대로 문제를 해결해야 할까요? 여기 선생님이 괄호가 섞여 있는 혼합계산 문제를 준비했어요. 이 문제에서 가장 먼저 풀어줘야 하는 부분은 어떤 부분일까요? 우리 친구들도 예상하고 있을 거예요. 바로 괄호가 있는 이 부분을 무조건 가장 먼저 해결해줘야 하는 것이죠. 그 다음으로는 곱셈과 나눗셈 중에서 더 앞에 있는 나눗셈 부분을 두 번째로, 뒤에 있는 곱셈 부분을 세 번째로, 가장 마지막으로 뺄셈 부분을 네 번째로 계산해주면 되는 것이죠. 이 순서대로 식을 정리해 볼까요? 괄호 부분부터 먼저 계산해야 한다고 했으므로 오 더하기 이 값이 칠이죠. 식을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두 번째로는 나눗셈을 계산해줘야 돼요. 팔십사 나누기 삼을 계산해서 식을 정리해주면 이십팔 빼기 칠 곱하기 삼이 되는 것이죠. 세 번째로는 이제 곱셈 차례네요. 칠 곱하기 삼을 계산해 줄 거예요. 칠, 삼에 이십일이므로 식이 이십팔 빼기 이십일이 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두 수의 차만 구해주면 되겠죠. 두 수의 차는 칠이므로 이 식의 답은 칠이라는 거 알 수 있어요.
즉, 마지막으로 정리해보면 이렇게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괄호가 섞여 있을 때에는 무엇부터? 괄호 안을 가장 먼저 계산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 친구들이 보기 쉽게 선생님이 다시 한번 정리해봤어요. 괄호 안을 먼저 계산한 다음에 그 다음에는 무엇을 계산해야 한다고요? 곱셈과 나눗셈을 계산해야 한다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덧셈과 뺄셈을 계산해주면 되는 거예요. 문제를 풀면서 더 확실하게 이해해 봅시다. 계산 순서에 맞게 기호를 차례대로 써보라고 했네요. 이렇게 뺄셈, 나눗셈, 덧셈, 곱셈이 섞여 있는 문제는 무엇부터 해결하면 좋을까요? 괄호가 없으므로 곱셈과 나눗셈 중에서 더 앞에 있는 이십오 나누기 오 이 부분부터 계산하면 되겠군요. 기호를 순서대로 쓰라고 했으므로 니은을 가장 먼저 쓸게요. 자, 쓴 것은 지워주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곱셈을 계산하면 되죠. 리을이라고 쓸게요. 세 번째는요. 뺄셈과 덧셈 중에서 더 앞에 있는 것이 무엇인가요? 뺄셈이므로 기역이 세 번째가 되는 거고요. 마지막 하나 남았죠. 디귿을 네 번째로 써주면 되겠네요. 다음 문제도 살펴볼까요? 이번에는 앞의 문제와 다른 점이 괄호가 있다는 것이죠. 무엇부터 해결한다고요? 괄호 안부터 해결한다고요. 기역을 가장 먼저 풀어줘야겠군요. 기역이라고 쓸게요. 자, 다음으로 이제 곱셈, 뺄셈, 나눗셈이 남아있어요. 곱셈과 나눗셈, 그 중에 더 앞에 있는 것부터이므로 곱셈을 계산해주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뒤에 있는 나눗셈을 계산해주면 되겠죠. 리을이 세 번째가 되는 거고요. 자, 마지막 하나 남았네요. 이제 뺄셈을 계산해주면 이 문제는 우리가 답을 구할 수 있겠네요. 자, 이렇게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에 괄호까지 섞여 있는 문제를 어떤 순서로 계산해야 하는지 알았으니 이제 두 번째 수포자 친구도 우리가 도와줄 수 있겠는데요. 자, 처방합니다. 다시는 오공일 다시 에이 포 환자 같은 수포자가 발생하지 않도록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괄호가 섞여 있는 식에서는 괄호 안을 먼저 계산하고 그 다음 곱셈과 나눗셈을 계산한 후에 마지막으로 덧셈과 뺄셈을 계산해야 한다는 사실. 이걸 기억하지 않으면 또 감기 몸살로 병원에 와서 주사도 맞고 약도 먹어야 한다는 사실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아시겠어요?